안녕하십니까. 개혁주의 예정론 25번째 시간입니다. 제한속죄, 제한구속이라는 교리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타락한 전 인류들 중에서 얼마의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서 나타나는 그 어떤 조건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선하신 뜻에 따라 그들의 받을 구원을 미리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할 유일한 구세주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들이 받아야 할 죄값을 위한 십자가의 희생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월필드 박사는 구원을 이루시는 그리스도의 속죄하심이 확실하고 높은 가치의 속죄인가 아니면 넓은 범위를 지니는 속죄인가에 대해 가려내야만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의 교리는 결코 양립될 수 없는 반대되는 교리이기 때문입니다. 개혁주의에서는 그리스도의 속죄가 양적으로는 제한되었으나 질적으로는 제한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반대로 알미니안주의에서는 그리스도의 속죄가 양적으로는 무제한이지만 질적으로는 제한되었다고 말합니다. 만약 속죄의 혜택이 만인을 위한 보편적이고 무제한적인 것이 돼 각 개인의 믿음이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구속의 혜택 여부가 결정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의 속죄의 보혈이 과연 하나님의 공의하심과 율법에 온전히 순종한 것인가 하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셨습니까? 하나님의 공의하심에 대해서 만족시키셨습니까? 이 질문을 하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율법과 공의를 만족시켜 드린 일로서 반드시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인들이 가진 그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구원하지 않으십니다. 구원을 위해서 요구되는 것은 완전한 순종입니다. 그것은 아담 때부터 영원 불변하게 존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엄격과 공의를 완전히 충족시켜 드림으로써 우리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죄가 하나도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받을 자의 죄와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심으로써 완전히 대속해 주시고 모든 죄를 도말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하나님의 완전한 순종이라는 필요 조건을 그리스도께서 행하여 주심으로써 이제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의 옷을 입음으로써만 천국에 들어가는 은혜 언약 아래에 있게 된 것입니다. 알미니안주의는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율법에 순종하신 그 위대한 일을 무효화시킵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바 된 사람들이 필경 멸망한다면 그의 죽으심은 참으로 헛된 것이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는 말은 거짓말이 되고 말 것입니다. 찰스 스펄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죽으셨다면 당신은 결코 지옥에 떨어질 수 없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죄를 대신하여 그리스도를 벌하신 것이라면 다시 당신을 벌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그 대가를 두 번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구세주의 피 흘림에서 당신에게서 두 번 요구하는 하나님이시라면 어찌 공의로운 하나님일 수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이루신 구원의 사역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율법의 행위가 아님을 가르치기 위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라고 소리칩니다. 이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셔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려서 우리가 받을 저주와 고통과 죽음의 삯을 다 지불하셨는데, 하나님의 공의와 율법을 다 만족시키셨는데 어찌 다시 우리들 스스로의 행위를 더하려고 합니까? 어찌 그리스도의 속죄하심을 무효화시키려는 것입니까? 어찌 은혜의 복음을 거절하고 그리스도의 행위 플러스 나의 행위로 구원을 받겠다고 하는 것입니까? 왜 은혜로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완전히 도말하셨다는 복음을 거부하는 것입니까? 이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성경이 말씀하는데 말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이 아니면 방법이 없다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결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율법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만족시키셨습니다. 또다시 행위와 저주 아래에 우리를 놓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하심으로 맺으시고 이루신 은혜 언약 아래에서만 구속함을 받는다고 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핸더슨 신학교의 교수 이드보라였습니다.